1961년 지방에서 태어나 초등학교도 다 마치지 못한 채 가정불화와 형들의 폭력을 피해 쌍둥이 형과 서울로 도망쳐 올라왔습니다. 공장에서 일하며 어렵게 살아가던 중 결혼하여 두 아들을 낳았지만 아내는 아이들이 어릴 때 집을 나갔습니다. 아들이 초등학생이던 1990년 큰 교통사고를 당했고 10년 후에는 저 역시 심부전으로 생명이 위독해 수술을 받았습니다. 그 뒤로도 건강은 나아지지 않았고 약으로 버티며 기초수급자로 어렵게 살았습니다. 형이 운영하던 가게에서 방 한 칸을 얻어 형과 함께 일하며 살아가던 중 코로나 이후 형의 사업도 위기를 맞았고 가게를 비우라는 연락에 무리해서 짐을 옮기다가 병이 더 악화됐습니다. 결국 다시 병원에 입원했고 심장에 곰팡이균이 퍼져 큰 수술을 받았지만 감염으로 백혈구가 급감하고 혼수상태에 빠지기도 했습니다. 목숨은 건졌지만 장기는 크게 손상되었고 항문 괴사로 인해 평생 하루 10번 이상 화장실을 가야 하는 장애를 얻었습니다. 지금 저는 일할 수 없는 몸이 되었고 수입 없이 병원 소독을 스스로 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. 갚을 수 없는 채무 속에서 마지막 희망을 걸고 파산을 신청합니다. 이 빚의 짐을 내려놓고 제게 다시 한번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.